No! God, please, no! No!
오늘 비도 골골하고 소 한 마리 잡아 먹고 싶다. 그나마 싱싱한 소고기가 있는지, 소고기를 한번 잡아 먹겠습니다. 소고기, 토시살, 요 안창살. 비도 꿀꿀하게 오고 하는데 오늘 소고기가 엄청 먹고 싶네요. 자, 요거는 어제 제가 정육점에 알바 갔다가 안창살 고기 안창살입니다. 안창살이 왜 안창살이냐? 안에 있다. 창자 옆에 살살 녹는다. 그래서 안창살입니다. 이게 또 제가 또 소고기가 먹고 싶어서 어린이 대공원에서 탈출했습니다. 요 토시살입니다. 토시살은 일단 지방을 좀 제거해 줄게요. 지방이 많으니까. 요거는 뭐 지방 손질할 건 그렇게 없네요. 요 속에 보시면 요 막이 있어요. 요 중간에 하얀 막이 있는데, 보통 고기 먹방 하시는 분들 이렇게 바로 썰어서 드시던데, 그렇게 하면 요 막이 있기 때문에 좀 질겨요. 그래서 저는 요 막은 일단 제거해 줍니다. 저는 일단 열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요 앞막은 제거해 줄게요. 지방도 살짝 살짝 제거해 주고. 자, 요 뭐 고기 살살 녹겠다. 또 요게 왜 토시살인고 하니까네, 토실토실하이 시끄럽다 맛있으니까네 그냥 물어 살살 녹는다. 그래서 토시살입니다. 결이 요렇게 나 있습니다. 요렇게 고기 보십시오. 야.
와우.
토실토실하다 시끄럽다 그냥 물어 살살 녹는다. 토시살. 원래는 오늘 구독자, 열혈 구독자를 집에로 초대해 가지고 같이 요 먹으려고 제가 요 귀한 부위를 구해 왔는데, 오늘 마치 뭐 집에 애가 독감 걸렸다 해가지고 오늘 또 저 혼자 <laughs> 먹게 됐네요. 자, 토시, 요거 안창, 요거 총 해서 요거 대략 한 1kg 되는데 제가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이 소고기, 요 토시살, 안창살, 요 안창이고 살살 녹는 토시살. 자, 오늘 같이 먹을 술은 요 잭다니엘, 우리 또 위스키의 명품 브랜드 요 보테가 3종 세트. 보테가 골드, 골드 로즈, 보테가 요 3종 세트 요 와인입니다. 요까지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자, 안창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자, 안창부터 먹어보자. 불은 살짝 줄이고. 자, 호랑이가 또 위스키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잭다니엘. 자, 한잔 볼까? 일단 맛부터 한번 볼게요. 아, 잭다니엘. 저는 또 요거를 여기다가 세니까 요 콜라에다가, 자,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요 콜라, 제로 콜라에다가, 자, 요걸 얹어가지고 요렇게 딱 섞어주면 7대3으로. 요게 이제 잭콜, 잭 다니엘과 콜라의 조합. 요거는 잭콜 칵테일입니다. 아, 맛있다. 제가 요걸 20대 때 제가 마트에 정육점에 일하면서 그 마트 옆에 R&B라는 칵테일 바가 있었어요. 자, 뭐 한 달에 한두 번씩 갔는데 자주 갈 때 일주일에 한 번. <laughs> 예. 그때 그 칵테일 바에서요, 잭 다니엘, 이게 잭 다니엘하고 잭 니클라우스 그 브랜드랑 굉장히 헷갈립니다. 예, 잭 다니엘과 요 콜라에 섞어서 요 칵테일을 제가 그 칵테일 바에서 마셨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역시 요 잭 다니엘은 콜라하고 섞어서 저는 먹으니까 맛있네요. 자, 보테가 로즈. 자, Made in Italy. 그냥 열기 씹으면 마개로 돼 있네. 다행이다. 자, 보테가 로즈부터 한잔 해보자. 요거는 살짝 보니까 아주 색깔이요, 약간 샴페인처럼 연한 그런 색깔이네요. 아, 맛있다. 안창살 진짜 맛있네요. 오늘따라 이 맛이, 와, 고소하다. 이게 와인이 샴페인 같다. 이게 와인도 이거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저희 집 요 앞에 요 와인 곡간이라는 가게가 있는데 거의 한 80%는 와인 팔고 나머지 한 20% 정도는 위스키가 있어요. 와인이 색이 우리가 흔히 먹는 약간 포도주 색깔, 빨 짙은 붉은 빛 그런 색깔만 생각하다가 가보니까 샴페인처럼 아주 연한 색깔도 있었어요. 골드는 맛이 어떨까? 아, 요건 또, 아, 완전 사이다고 뭐. 자, 보테가. 자, 골드. 골드, 골드. 우리 형님들 좋아하는 그 목걸이. 네, 그 골드입니다. 자, 한 잔. 한 잔 하십시오! 따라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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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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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도 한 잔. 아, 색깔이, 요렇게 보니까 색깔이 틀리네. 자, 요거 하나 더. 아, 다 맛있겠다. 안창살은 소금으로 밑간 안 해도 고기가 엄청 맛있네. 완전 고소합니다, 그냥. 토실토실하게. 자, 토시살 가시다, 토시살. 아, 오늘의 백미다. 아, 오늘의 백미 토시살. 자. 아, 끝난다. 자, 아, 아, 좋다. 자, 과연 토시살의 맛이 어떨지. 아, 기대가 된다. 아, 뭐 있나? 딱 한 달간 숙성시켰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오늘 요거. 아다, 역시 고기는, 역시 익혀서 먹어야 맛있습니다. 와, 좋다. 자, 매주 이제 그냥 이거 술 먹고 하면 형님들이, 우리 형님들, 누님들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갖고, 술 먹고 할 때마다 이슈 이야기도 하면서, 방송을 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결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대한민국 지금 뭐 출산율이 뭐 0.7명, 8명 뭐 그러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뭐 한 0.5명 갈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워낙 뭐 이제 이게 소비자 물가도 많이 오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결혼을 미루거나 기피하는 경향이 아주 심해졌어요. 자, 우리 어머니 세대하고 지금 MZ 세대하고는 결혼관념이 아주 많이 다릅니다. 근데 얼마 전에 유튜브에 이래 보다 보니까 뭐 국제 결혼이 뭐 대안이다, 뭐 국제 결혼에 대해서 뭐 말들이 많은데, 국제 결혼도 뭐 요즘은 뭐 유튜브에 보면은 뭐 외국 여성과 이제 국제 결혼 해가지고 잘 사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요 가까운 이웃 나라 일본 여성들이 아주, 마인드가 괜찮은 것 같고, 한국 남성과 아주 이게, 코드가 잘 맞는 것 같아요. 가까우니까 또 한번 갔다 오는데 항공료도 제가 뭐 일본에 갔다 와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일본 여성분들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본은 그런 문화가 있죠. 어릴 때부터 교육받는 건데, 일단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남자한테 한번 얻어먹었으면 나도 한번 내야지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한국에는 남자가 <laughs> 돈을 많이 쓰죠. 결혼할 때 집도 거의 집 사는 데도 남자가 거의 대부분 다 보태가 집을 사고, 지방에는 그래도 집값이 얼마 안 하는데 수도권은 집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결혼은 현실입니다. 현실. 대한민국이 또 자본주의 사회고 금전적으로 또 여유가 있어야지 결혼 생활이 행복한데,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다 보면 결혼하면서 돈이 좀 쪼달릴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은 현실입니다. 예전에는 뭐 결혼해서 집 사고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요즘에는 집값도 집값이다 보니까 일단 결혼하기 전에 내 집 마련 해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결혼하려면 어느 정도 이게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돼요. 내가 혼자 있을 때는 여유가 있지만 월 한 200 벌면 그냥 밥 먹고 사는 정도? 300이면 뭐 저축도 한 달 월수입에 한 반 이상 저축하면서 생활되는데, 이제 결혼하게 되면은 저축이 힘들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사람이 있으면 이거 연애하다가 결혼하시고, 굳이 내가 지금 뭐 만나는 사람이 없다면 나이가 찼으니까 무슨 빨리 결혼하려고 그렇게 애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사람 있으면 하고, 특히 우리 남성분들은 급할 것이 없어요. 느긋하게 가면 됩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거든요. 그리고 결혼하는 것보다 이제 결혼 생활 유지하는 게 힘들거든요. 결혼 생활 유지하려고 하면 서로 상대 배우자에게 잘해주려고 아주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형님들이 또 인터넷 댓글 보니까 유튜브에 댓글 보니까 뭐 국제결혼 하는데 뭐 지금 교제하고 있는 여자 외국 여성분이 있으면 괜찮습니다만은 뭐 결혼 업체를 통해서 결혼하는 건 아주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사람은 뭐 한 번, 두 번 만나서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한 달, 적어도 한 달 이상 같이 생활을 해봐야지 상대방을 알 텐데, 처음에 사람을 만나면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애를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같이 생활을 해보면은 상대방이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걸 아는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국내를 하든 국외를 하든 충분히 교제를 한 후에 결혼을 하셔야 실패가 없어요. 근데 저는 제 마인드는 인생은 즐기면서 살자입니다. <laughs> 우리 또 아우님들이 지금 또 교제하고 있는 애인이 없으신 분들, 유튜브 보니까 뭐 국제결혼 얘기가 많이 나오던데, 일단 해외에서 찾으려면 언어도 틀리고 문화도 틀리고 하여튼 뭐 교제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사람이 향수병 들어보셨죠?
대한민국이 아무리 잘 살아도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아무리 잘 살아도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 향수병이 있거든요. 특히 여성분들이 심합니다. 특히 외국 여성분들. 한국이 아무리 경제적으로 발전했다 해도 고향에 가서 정착해가 하고 이거 살고 싶은 그 욕구가 강해요. 그래서 이 국제 결혼한 이 형님들 얘기 들어보면 와이프가 자꾸 자기 나라 가서 살자고 막 쪼드래요. 한국이 아무리 경제적으로 발전했다 해도 이 향수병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처음에 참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예, 해외 결혼하면은 뭐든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이게 쉽게 접근하면 안 됩니다. 동물은 키우면서 맛있는 먹이만 주면은 잘 크는데 사람은 안 그래요. 밥만 먹고 <laughs> 사는 게 아니고 또 뭐 카페 가서 커피도 한잔 먹어야 되고 뭐 여행도 갔다 와야 되고 옷도 좋은 거 사 입어야 되고 그러고 또 한국 여자가 뭐 그렇게 조건 따지고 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외국 여자도 따질 거 다 따지는 여자 많고, 또 명품 좋아하는 여자도 있고, 허영심 많고 사치 좋아하는 여자도 있고, 그거는 이제 사람이 교제 기간이 짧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결혼은 쉬워도 참 그걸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결혼 생활을 오랫동안 유지하려면 서로 노력해야 돼요. 사람은 누구나 받는 걸 좋아합니다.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면은 지쳐요. 주거니 받거니 해야죠. 이 보테가가 왜 보테가 안 좋아합니까? 내가 오늘 고기 사는데 보테 좋았나? 보테가, 우리 형님들이 뭐 내한테 뭐 보테가 했으면은 뭐야, 보테가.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laughs> 갑자기 춥노? <laughs> 아, 안창은 진짜 고소하던데. 이건 고기는 구워 먹어봐야 돼. 하여튼 결혼에 대한 결론은 진짜 지금 교제하고 있는 좋은 사람이 있으면 쭉 뭐 좋은 관계 이어나가지고, 없는데 굳이 뭐 급하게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뭐든지 급하면 체해요. 결혼은 선택입니다. 인생의 행복을 찾으려면 얼마든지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결혼은 인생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뭐든지 급하면 최악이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오늘 안창하고 도시락 먹어봐요. 안창 승. 아, 다 배부르다. 전 다 먹었으니까 이제 자러 가볼게요.